알싸한 겨울바람이 깃들수록 거문도는 활기가 넘칩니다. 만선을 기원하는 노랫소리가 울리면 바다는 분주해지죠. 바다의 힘찬 기운을 안고 다시 돌아온 대물, 삼치입니다. 사시사철 강태공들이 붐비는 황금어장 거문도. 이맘때는 삼치잡이 배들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비닐로 만든 이것이 삼치를 유인할 가짜 미끼입니다. 낚싯줄을 길게 매단 채 배는 쉴 새 없이 달립니다. 비닐을 움직여 마치 살아있는 멸치처럼 보이도록 말이죠.
얼마나 땡기고 있어야 돼요?
이제 거기가 몸을 땡기지.
아, 몇 시간 정도요?
아니, 그거 이제 지금도 물수가 있고.
아, 지금도 올 수가 있고?
<laughs> 거기 계속 이제 물자리 꽂고 다니는 거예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물 때까지.
네, 물 때까지.
예.
어부는 낚싯줄을 놓은 뒤 손끝으로 바닷속에 있는 수십 개의 낚싯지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집어삼킬 듯한 파도 속에서도 손끝의 감각을 놓치지 않기 위해 어부들은 사투를 벌입니다. 한 마리 걸려들었습니다.
이 거문도 삼치다.
가늘고 긴 몸을 가진 삼치는 물속에서 시속 100km로 헤엄을 칩니다. 그만큼 힘도 천하장사입니다. 잡히면 힘차게 펄떡이지만 성격이 급한 삼치는 금세 죽어버리죠.
일반 치기요?
지금도 살이 많이 오르긴 올랐는데 이제 3, 4월 되면 더 살이 더 올라요. 이렇게 잘 찼으니까.
아, 이제부터 시작이네요.
예, 지금부터 이제 내려가는 게 이제 시작 계속 내려옵니다, 지금.
예. 아, 어민들은 신나시겠어요, 이제 시작돼서.
아니, 삼치가 많이 나면 어민들이 신나죠. 삼치가 이제 안 나오면 어민들은 <laughs> 좀 곤란하고.
예.
삼치로 벌어 1년을 사는 거문도 사람들에겐 겨울이 가장 바쁜 철입니다.
겨울 한철 찾아오는 삼치를 1년 내내 맛보기 위해 어민들은 차가운 바닷바람을 이용했습니다.
큰 거 한 마리 그 전에 말리다가 이렇게 지리로 말렸는데 키가 예, 한 달 정도 말렸어요. 이게 좀 기름이 있으니까 말리기가 힘들어요. 예, 이제 이렇게 말려갖고 이제 귀하니까 우리들은 이제 술에 쪄서 먹고 보름에 쪄서 먹고 <laughs> 이제 이렇게 또 손님 오면 해서 주고 그래.
삼치는 기름이 많아 살이 금방 무르고 상하기 쉽죠. 하지만 이렇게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말려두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말리는 것도 기술입니다. 조금만 신경을 덜 써도 지방이 산패돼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말리는 게 이제 포인트예요. 잘 못 말리면 못 먹게 되니까. 이제 날씨가 맛을 좌우하죠.
잘 말린 삼치는 쪄내기만 해도 맛 좋은 반찬이 됩니다. 마른 삼치를 숯불에 구워 먹으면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볍게 초벌구이를 한 다음 양념장을 발라 한 번 더 구워내는 거죠. 수분이 적어 겉은 꼬들꼬들하고 속살은 부드럽습니다. 여기에 매콤한 양념장이 어우러진 건삼치 양념구이는 거문도에서만 느낄 수 있는 별미입니다. 거문도 사람들 중 삼치 맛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죠.
더만데 이 삼치 딸 더마.
무태서는 큰 맘을 먹어야 맛볼 수 있는 고급 식재료들이 바다에서는 흔한 찬거리입니다. 싱싱한 삼치를 회로 먹는 것은 현지에서나 가능한 일이죠.
이렇게 고기 삼치 맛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요.
고등어과에 속하는 삼치는 살이 부드러워 숙련된 사람이 아니면 회를 뜨기가 어렵습니다. 삼치 고유의 맛을 즐기려면 고소한 맛을 가리는 초고추장보다는 간장이 제격입니다.
회를 뜨고 남은 껍질도 따로 챙겨둡니다.
이거에도 맛있는데요. 구워 먹어도 맛있고, 예, 껍질도 구워 먹어도 맛있고.
껍질을요?
삼치는 버릴 것이 없어요.
때로는 살보다 껍질이 맛있는 경우가 있죠. 삼치도 그중 하나입니다. 육수에 살짝 데쳐서 먹으면 쫄깃하면서도 아삭한 맛이 느껴진다는데요. 거문도에서는 귀한 대접을 받는 음식입니다. 삼치를 간장에 졸여 간을 들인 뒤 각종 채소를 넣고 쪄내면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성한 영양 만점의 삼치 채소찜이 완성됩니다. 삼치는 비린 맛이 적고 맛이 순해 채소와 곁들여도 맛이 잘 어울립니다. 삼치는 일반적으로 팬에 기름을 두르고 구워내지만 거문도에서는 숯불에 구워 먹습니다.
30년이 된 것 같다. 저 불에다 숯불에서 고기 구워 먹는 이렇게 잡수면 자연적으로 제 맛 그대로 내는 거죠. 그냥 삼치 맛 그대로 자연으로 나는 것이죠.
삼치는 가을 거지로 지친 몸을 달래고 겨울을 나게 해준 든든한 보양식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딱 연거갖고
예.
먹어본 사람이 먹는 방법도 안다고 어민들은 고소한 삼치회를 밥에 얹어 먹습니다.
삼치를 먹다가 그냥 빈 숟가락으로 먹으면 하나 맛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 밥 떨어질 때까지 한 숟가락에서 넣어서 하고 <laughs> 헤드픽으로.
회덮밥식으로. 예.
응.
12월 어부들의 바구니는 망망대해에서 파도와 사투를 벌인 거문도 사나이들의 구슬땀으로 수북해집니다. 이 겨울 거문도 앞바다는 삼치의 푸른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적막함만이 쌓여가는 겨울섬. 그러나 그곳에서의 삶은 뜨겁습니다. 하루도 일을 거르지 않는 어머님들. 그 땀과 정성을 먹고 강인한 생명이 자라고 있죠. 언 땅과 눈, 바람을 용케 견뎌낸 생명의 섬엔 초록의 시금치가 영글고 있습니다. 이 겨울 비금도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단연 섬초입니다. 섬초는 비금도에서 자라는 시금치를 뜻하죠. 9월에 파종해 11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수확을 합니다. 차갑고 세찬 해풍을 맞으며 노지에서 자라는 시금치는 눈이 내리는 겨울이 제철입니다.
눈 오면 눈 온다고 더 좋다고 얘네들은 더 파래 더 좋아해요. 예. 또 수북이 눈이 셌으면은 그 속에서 이렇게 파면은 시금치가 다 파래갖고 푸덕푸덕해.
비금도 시금치는 이렇게 땅에 바짝 붙어 자랍니다. 추위를 견디며 자라느라 몸집은 작지만 덕분에 맛은 더 달고 향기가 진합니다. 비금도 시금치는 금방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일반 시금치는 줄기가 길쭉한 반면 비금도 시금치는 옆으로 퍼져 있죠.
눈바람이 불면서 저 옆에서 바람이 엄청나게 넘어와요.
네. 넘어오죠. 네.
넘어오면 이 눈바람에 바람이 불면서 이것이 이제 이것이 춥기 때문에 이것이 우로 얄로 이렇게 쫙 펴져요.
올라오지 않고
지그들도 추우니까 살라고 쫙 땅에 엎드려갖고 겨울을 올해 얼마나 추웠어요. 근데 이 겨울을 이기고도 이렇게 파란 이유는 추위를 잘 이겨. 이렇게 최대한 땅에 엎드려갖고 이렇게 크고 있잖아요. 땅에 딱 달라붙어 있잖아.
언 땅과 씨름하며 키운 시금치는 쉴 짬도 없이 선별 작업에 들어갑니다. 일일이 손이 가는 춥고 고단한 겨울 농사. 그래도 다른 시금치보다 값이 나가니 이만한 효자가 없습니다. 시금치는 콩나물만큼이나 밥상에서 가장 만만한 채소입니다. 된장에 멸치 한 줌 넣고 시금치를 넉넉하게 넣어 끓이면 매일 먹어도 물리지 않는 시금치국이 완성됩니다. 끓는 물에 10초 정도 담갔다 꺼낸다 싶을 정도로 살짝 시금치를 데쳐냅니다. 소금이나 간장으로도 양념을 하지만 된장을 넣고 무쳐내면 구수한 맛이 감도는 시금치 나물이 완성되죠.
뭐니 뭐니 해도 시금치를 제대로 즐기는 음식은 잡채만한 게 없죠. 시금치를 넉넉히 넣고 무쳐내면 푸른 생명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좀 보시오, 간 좀 보시오.
시금치 뭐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어요.
저쪽으로 앉아, 저쪽.
너무 맛있어. 얼른 오시오, 얼른 오시오. 얼른 오시오. 이 잡채할 때는요, 시금치가 많이 들어가면 맛나요. 단맛이 있어요. 시금치하고 같이 먹으면 그 맛이 담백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맛도 맛이지만 푸른색이 입맛을 살려주죠. 25번에 걸친 간척 사업으로 바다와 갯벌을 메운 비금도는 섬인데도 농지가 참 넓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섬 사람들에게 바다는 없어서는 안 될 삶의 터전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강다러와 새우 파시가 설 만큼 비금도는 어장이 풍부했습니다. 특히 섬으로 가는 뱃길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한창 때는 수백 수천의 배들이 바다를 메우곤 했습니다. 아낙들이 시금치 농사에 매진하는 겨울, 사내들은 바다로 향합니다. 요즘은 간재미가 많이 잡히는 계절이죠.
물속에 들어가면 살아있는 게 돼서 들어가면 꼭 산 것 같이 있죠. 간재미라 하는 고기는 고급 고기가 돼갖고 이 산 거 아니면 안 물어.
어부들의 삶은 물때에 따라 움직입니다. 새벽 2시에 미끼 작업을 시작해 오전 5시 바다로 나갑니다. 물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서둘러 주낙을 던져 넣습니다. 간재미는 수심 깊은 곳에 살기 때문에 주낙의 길이는 600m가 넘는다고 합니다. 드디어 한 녀석이 미끼를 물었습니다.
안 넣어. 이거는 지금 안 넣어. 이렇게 생겼어.
물 밖에 나와서도 한참을 퍼덕이며 힘자랑을 하는 간재미. 산란기를 앞두고 있어 살이 오른 요즘이 가장 맛있는 때라고 합니다. 배 위에서는 꼬리 부분을 제거한 뒤 바로 회를 떠서 즐깁니다. 간 부위인 애는 고소한 맛이 일품이죠.
이렇게 소금에 찍어갖고 먹으면 겁나게 맛있어요.
또 간재미 한 마리를 다 먹었다 보려면 이 애를 먹어야 돼요.
바다에서 돌아오면 아내는 근처 텃밭으로 향합니다. 시금치와 간재미로 한 끼 밥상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삼사나도 겁나게 맛있어. 그렇게 간재미 무침 해놓으면 궁합이 맞아서 겁나게 맛있단께.
간재미에 무 대신 시금치를 넣어 초고추장으로 무침을 합니다. 간재미 시금치 초무침은 오로지 비금도 사람들만이 해먹던 토속 음식입니다. 홍어 애국을 끓이듯 사촌지간인 간재미로도 애국을 끓입니다.
이제 그만 길러야 되겠는데.
보리순과 솔나물을 함께 넣어 끓이면 속풀이 음식으로는 최고입니다. 간재미와 시금치로 한 상을 차려냈습니다. 거친 바람과 거친 파도가 만든 겨울의 힘찬 맛이 밥상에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아침에만 이 속이 쓱 비비면 이 내자복을 하고 싹 마시면 속이 그냥 쫙 풀려져요. 네, 그렇게 제일 이것이 일품이라는 거예요. 좋다.
이른 아침 선잠을 털고 일어나 선별해 놓은 시금치를 포장합니다. 섬의 절반이 넘는 천여 가구가 시금치 농사를 짓는 만큼 집하장에 보이는 시금치는 하루 평균 2,000상자에 달합니다. 목포에서 온 화물선이 시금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금치는 무트로 갑니다. 그곳에서도 사람들의 입맛을 즐겁게 하겠죠. 비금도의 겨울은 올해도 풍년입니다. 지상의 만물이 숨죽이는 겨울. 물 빠진 갯벌 위로 굴이 그득그득 열렸습니다.
지천에 널린 굴들을 보고도 수확보다 먼저 무언가 던져놓기 바쁜 사람들.
심으러 가 이거 이제. 이거 갖다 심어야 우리애로.
굴은 스스로 수정하고 스스로 크는 기특한 녀석입니다. 단 한 가지 굴이 자라기 위해 필요한 게 있습니다. 비빌 언덕입니다.
꿀껍지, 꿀껍지. <laughs> 없는 데다가 뿌려야 여기서 꿀이 붙어갖고 크거든. 꿀이 붙어갖고 커야 이거 자연선이라. 저쪽에서 붙으지, 꿀껍질에서 붙으지. 저런 대나무나 저런 데서 붙으지. 요런 뻘에서는 안 붙어. 붙을 게 없어. 이게 못 붙어.
예전에는 굴이 자랄 비빌 언덕으로 대나무를 꽂아두었습니다. 이 섬이 임진왜란 때 화살을 바쳤을 만큼 대나무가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있는 굴도 다 못 캐니 수확량이 적어지더라도 굴 껍데기를 부어놓으면 그걸로 족합니다.
하루 세 개서 까먹고 나가 이렇게 건강해. 겁나 이렇게 시원해. 아주 최고 맛이네. <laughs> 성냥을 또 아침에 비를 맞춰버렸네. 깜빡 잊어버리고.
일을 마치고 서둘러 아궁이에 불을 지핍니다. 고흥의 토속 음식인 피굴을 만들 생각입니다. 피굴은 굴을 껍데기채 삶아내 우러나온 육수를 그대로 이용합니다.
조식에로 까면 저기 들어가도 칼로 까면 깨끗해. 이거 맛있는 거요. 여기에서 나온 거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따라 부숴갖고 소금 간장하고 뼈가리 안 치고 파잔 썰어 놓고 이제 그러면 더 양념 다른 거 필요 없어.
피굴은 국물 맛으로 먹습니다.
이래서 이게 된다.
육수가 중요하죠. 뱃일이 적은 겨울 남자들은 술로 적적한 하루를 보냈을 겁니다. 이때 가마솥에 삶아낸 굴과 육수를 이용해 만든 피굴은 천연의 숙취 해소제였죠.
열에 놓으면 이제 진짜 이렇게 먹는 거야 이제. 열에 놓고 떠먹어. 요리 아침으로 진짜 시원해 이거 이제. 겨울에는 더 시원해 좋지 이제.
시원하게.
예, 아침 이제 술 먹은 뒤에 먹으면.
고흥에선 굴만큼이나 유자도 유명합니다. 지금 유자는 제철이죠. 해풍과 풍부한 일조량 덕분에 고흥 유자는 아주 맛이 좋습니다. 15년 전 고흥만 간척지가 생기면서 유자 농사는 고흥 사람들에게 또 다른 수익원이 됐습니다. 유자를 음식 재료로 활용하는 조리법도 생겨났죠.
어머니 뭐 만드시게요?
아, 이건 유자 굴 갓김치를 만들려고 그래. 굴 넣고.
홍갓에 고흥의 특산물인 굴을 넣고 상큼한 유자를 저며 함께 버무립니다. 유자와 굴은 찰떡궁합입니다.
예.
유자에 있는 비타민C가 굴에 많은 철분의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아무 주라 소리 하지 말아라 묵고. <laughs> 그렇지, 맛있지? 먹을만 하지? 응.
한파로 체력이 약해질 즈음엔 통통한 생굴 한 사발을 넣은 영양밥으로 기운을 채웁니다.
뚝배기가 참 이게 벌써 맞추기가 힘들어. 밥물. 굴은 언제 올려? 굴 이제 지금 올려야지.
굴은 언제 넣느냐가 중요한데요. 밥을 뜸들일 때 올려야 비린맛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굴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굴탕수입니다. 굴탕수를 만들 때는 살짝 데쳐야 합니다. 생굴로 하면 기름이 튀기 때문입니다.
근데 의외로 맛있어.
어른들은 비릿하면서도 쌉쌀한 생굴을 즐기지만 아이들의 입맛에는 맞지 않죠. 그래서 생각해낸 음식이 굴탕수입니다. 탕수는 아이들도 좋아해 기름 냄새가 퍼지면 부르지 않아도 아이들이 먼저 식탁으로 찾아오죠.
파스 드셔야 못 좀.
조리법을 조금만 바꿔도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굴로 만든 밥상이 뚝딱 완성됩니다. 검은 껍질 속에 갇혀있던 곱고 연한 속살의 굴은 가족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아, 맛있네.
고흥의 작은 섬 취도는 굴 양식이 발달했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굴 음식이 있습니다. 진간장처럼 검은 빛을 띠는 이 국물은 숙성시킨 굴에서 우러나온 겁니다. 진석화젓, 이른바 고흥식 굴젓입니다. 젓갈을 만들 만큼 굴은 섬 사람들에겐 가까운 식재료입니다. 뭐든 맛있게 키워내는 바다 텃밭이 있으니 아낙들의 부엌 살림은 항상 든든했죠. 하지만 굴이 가득 열린다고 해도 굴 농사는 녹록치 않은 일입니다.
옛날에는 이 고무통에
딱 한 번씩 받아가지고 이 바구니로 이렇게 물을 부숴놔가지고 이렇게 싸퍼가지고 키로수로 따가지고 하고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막 허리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손이 얼어가지고 막 핑크 붓고 얼음에 그렇게 하셨어요.
바다가 내어준 것들로 차리는 밥상은 위안거리입니다. 푸른 바다를 닮은 매생이와 탱탱하게 살이 오른 굴.
씻어놔서 그냥 이렇게 해서 넣으면
둘이 마침하게 어우러진 겨울 별미 중 별미, 매생이 굴국을 끓일 참입니다.
보기 좋죠. 새파라니.
돌의 꽃 굴이 바다의 풀 매생이와 어우러져 최고의 맛을 풀어놓습니다. 진석화젓은 양념장을 만들 때 쓰입니다.
단맛이 더 나요. 근데 참기름을 넣게 되면은 이 굴젓 향이 없어지더라고요.
식성에 맞게 마늘, 고추, 깨소금을 넣으면 후루룩 완성되죠.
밥맛 없을 때 여름에. 그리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 입맛 없고 이 음식이신 분들이 밥에 비벼서 국물에 비벼서 드시면은 진짜 좋아요. 맛있어요. 여기 한마디로 말해서 밥 도둑. <laughs>
양념장엔 짭조름하면서도 깊은 맛이 담겨 있습니다. 임금님께도 진상됐던 음식이라네요. 솔찬하게 차린 밥상이지만 겨울바다가 여기에 있습니다. 거친 껍질 속에 향기롭고 부드러운 살을 담아내며 이 겨울 굴이 살을 찌우고 있습니다.